그 매장이 이제 그 김치찌개 전문점이잖아. 최근에 급속도로 성장한 브랜드여서 나도 관심을 가지고 좀 보고 있었거든. 이름 들으면 다 알만한 프랜차이즈지만 그 브랜드 매장을 처음 들어가 봤는데 너무 관리가 안 된다는 느낌이었어. 거기는 오피스 상권이란 말이야. 직장인들은 점심시간이 정해져 있고, 점심시간이라고 해봤자 뭐 열한 시 반부터 두 시라고 하면은 두 시간 반 동안 최대한 많이 판매를 해야지 당연히 매출이 올라가는 구조인데, 내가 봤을 때 사 인석으로 아홉 개 있었거든. 그럼 삼십육 석이잖아. 둘이 오는 사람이 있을 거고, 뭐 네 명이 오는 사람이 있을 거고, 다섯 명이 올 수도 있잖아. 일반적인 오피스 상권 가면은 사람 객수에 상관없이 테이블에 보통 다 세팅을 해도 사 인상을 세팅을 해뒀다가 두 명이 오면은 두 세트를 빼는 형태로 해서 그렇게 보통 관리를 하거든. 반찬이 네 가지 종류였는데 처음부터 셀프를 하더라고. 내가 봤을 때는 마르는 반찬은 없었거든. 뭐 콩나물 무침 뭐 이런 거 있으니까 셀프로 해서 고객끼리 막 부딪히고 줄 서고 동선상에 불편하게 하는 것보다는 처음에 상 세팅 자체에 기본찬을 깔아두고 라면 사리를 하나씩 올려두고 앞접시나 이런 걸 두면 메인만 올라와서 먹을 수 있게 하면 되잖아. 그 점심시간에 맞춰서 전체 세팅을 해뒀으면은 동선상의 효율성도 더 좋아졌을 거라고. 세트로 먹는 게 뭐 김치찌개, 계란말이, 라면사리 이거를 보통 먹거든. 내가 주방이 보이는 자리에 앉아 있다 보니까 화구가 놀고 있는데 주문 들어오면 하나하나를 계량해서 다시 하시더라고. 김치를 다시 꺼내서 담고, 뭐 고기 양을 담고, 육수를 부어가지고 그 안에서 이제 끓이는. 여기가 웃긴 게 홀 쪽에 테이블에 이제 주방 가스 부스터를 쓰니까 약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주방에서 완벽하게 백 퍼센트 조리를 해서 주더라고. 고객 입장에서는 그게 하나씩 나올 때 이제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하나하나를 담는 게 아니고 미리 이 인, 삼 인을 몇 개를 만들어 두고 어느 정도 예열을 해 둔 상태에서 주문이 들어왔을 때 바로바로 음식을 빼면 시간적인 요소가 많이 줄어들었을 거라. 오피스 상권의 특징은 보통 안 기다리거든. 언제 자리가 날지도 모르는데 아, 오늘 여기가 자리가 없네? 그러면 다른 데를 빠르게 움직여서 먹어야지 점심시간에 잠깐 뭐 커피를 한 잔 마시든 뭐 주변 파트너들이랑 뭐 대화를 나누든 이런 시간적인 요소가 있는데 그걸 기다려서 먹지는 않는다는 거지. 일단은 위생상의 문제랑 그러니까 지저분한 것들, 내가 제일 싫어하는 테이블 끈적거림, 물병에 뭐 고춧가루 약간 묻어있고 그런 걸 못 보시더라고. 근데 그 상태에서 홀 배식구 세팅 다이 쪽을 보니까 이제 본사 차원에서는 부착 시트라고 해가지고 뭐 이거는 어떻게 정리하세요, 뭐는 어떻게 하세요 다 붙여두거든. 여기가 매장을 이제 오픈한 지 이미 한 삼, 사 개월이 지난 매장인데 그 내용을 아직도 숙지를 못하고 있다는 건 말이 안 되거든. 초기에는 실수할 수 있으니까 부착을 해뒀더라도 이후에는 그거를 떼야지 외관적으로 봤을 때 깔끔한데 냉장고에 하나 붙어 있고 벽에 하나 붙어 있고 노출이 되어 있다 보니까 고객이 보는 관점에서 너무 지저분한 거야. 그걸 모르시더라고.
내가 프랜차이즈 시스템이라고 말을 한 게 뭐냐면은 우리는 정형화된 시스템을 만들었어. 근데 출점을 하면은 복합 상권일 수도 있고 오피스 상권일 수도 있고 주택 쪽 상권일 수도 있단 말이야. 다 들어간 데가 틀리잖아. 그러면은 그 매장 현황에 맞게 원활하게 운영될 수 있도록 본사에서 가이드를 해줘야 되거든. 그 예를 들어서 사 개월 정도 영업을 했으면은 포스상 데이터만 봐도 상품별 매출 현황이랑 시간대별 매출 현황 보고 객수에 대한 단가를 확인해 보면은 한 테이블에 평균 몇 명이 왔고 어느 시간대에 중점적으로 어떤 상품이 가장 많이 판매가 됐고 확인을 할 수 있어. 그러면은 오늘 거기 같은 경우들은 사 인석 아홉 개 삼십육 석이면은 그거에 맞게 미리 세팅을 메인 메뉴들도 준비를 해두고 주문이 들어와서 그때 부랴부랴 계량을 하고 계란말이를 하고 이런 게 아니고, 주방에 한 명, 홀에 한 명, 그리고 홀 보조로 한 명이 계셨는데 주방이 바쁜 상황이었는데 주방을 전혀 안 들어가고 홀에서 음식 나오는 것만 이렇게 기다리고 있더라고. 기다리시던 분이 거기 사장님이셨거든. 그 사장님을 보니까 옛날 생각이 나더라고. 예전에 매장 점주들 교육할 때, 그러니까 남자 점주들은 주방에 안 들어가려고 했던 게 좀 크다 보니까 주방 와이프가 할 거예요, 아니면 뭐 사람 써서 할 거예요, 이런 형태가 많다 보니까 조리하는 교육 자체를 아예 안 받았어. 조리 교육은 일하시는 직원분들을 시키고 본인은 홀 볼 거라고 해서 그렇게 교육을 끝내고 갔단 말이야. 그런데 조리 교육을 받으셨던 그분이 식당 경험도 없으시고 아무것도 없으셨던 거야. 교육할 때는 하나하나 천천히 보면서 레시피 보면서 천천히 할 수 있잖아. 정작 매장 오픈을 했는데 오픈 때 보통 할인 행사나 이런 걸 많이 하잖아. 그럼 그거를 진행했더니 이분이 이제 멘붕이 돼버린 거야. 멘탈이 나가서 주문은 밀리고 아무것도 못하고 몸이 너무 힘들고, 거기 계셨던 사장님은 음식이 안 나니까 홀에서 클레임을 받고 계속 왜 빨리 안 나냐고 소리를 지르다 보니까 이 주방에서 하시던 분이 갑자기 못하겠어요 하고 집에 가버린 거야. 그래서 부랴부랴 본사 직원들 연락해가지고 다 투입해가지고 오픈을 어떻게 마치기는 마쳤어. 근데 고객한테 첫 이미지가 제일 중요한 오픈 행사 날인데 이미 거기에서 실망한 사람들, 그리고 지역 상권이다 보니까 커뮤니티들이 얼마나 강해. 그래서 그때 바꿨던 게, 교육을 들어오는 거는 무조건 점주가 교육을 다 받고 점주 외에 추가적인 교육이 필요할 때는 교육을 직접 해라. 그리고 이 점주도 만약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제 교육을 진행했으면 금요일날 종료식을 하기 전에 마지막에 테스트 시험을 봐서 통과를 못하면 다음 주에 재교육을 보겠어. 그걸 이제 첫 교육할 때 인지를 시키고 진짜로 재교육을 시켰어. 근데 여기는 충분히 주방에 한 명이고 홀에 두 명에서 그릇 치울 것도 없고 음식이 빨리 나와야 되는 상태인데, 그리고 설거지가 밀려있는데 도와줄 생각을 안 하시고 밖에서 음식 나오는 거 기다리고 계시더라고. 근데 내가 사장이었으면 나는 들어갔을 것 같아. 들어가서 뭐가 부족하고 빌 체크해가지고 메뉴 넣어야 되는 거 이걸 뽑아서 했을 것 같은데 그게 안 되는 거였고, 그리고 또 어이없었던 거는 주방에 계셨던 분이 사장님한테 지금 육수 떨어졌으니까 손님 더 받지 마세요 이러더라고. 근데 시간이 한 시가 안 됐었거든. 손님이 더 올 확률이 있는 거고. 근데 예측을 하지 못해서 만들어두지 않았다도 문제이지만 그 사장님 반응도 내 장사고 내가 해야 되는데 그 찌개 육수가 안 됐으면 실수잖아.
그거를 뭐 당장에 뭐라 할 수는 없겠지만 그걸 당연하게 받아들이더라고. 나 같으면은 어떻게든 주방에 들어가서 육수를 다시 빨리 끓이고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손님이 당장에 막 밀어치는 단계는 아니니까 찾았을 것 같은데 그게 안 되시는 것 같더라고. 그게 조금 답답했어. 이 외식업의 가장 고질적인 문제가 뭐냐면 주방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진짜 고집이 세셔. 프랜차이즈는 시스템에 의해서 이렇게 진행을 해야 됩니다라고 하는데 주방에서 근무하셨던 분들은 동종업계의 타 경쟁점에서 근무하셨던 분들이 엄청 많단 말이야. 그러니까 내가 해봤던 이게 좋아서 니네가 하는 걸 안 들어라고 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. 본사 담당자가 주방에 근무하시는 분들이랑 싸우는 적도 되게 많았어. 근데 결론은 우리는 들어갔다가 관리해주고 빠지면 그뿐인데 점주가 계속 힘들어지는 거잖아. 점주가 이 사람을 컨트롤할 수 있게 점주가 무조건 백 퍼센트 다 알아야 된다. 다 알고 나서 이 사람한테 교육을 시키면은 관계가 조금 틀려질 수 있거든. 내가 이번에도 느꼈던 게 프랜차이즈 시스템이 정말 중요하고 교육도 중요하구나. 아니나 다를까 내가 궁금하더라고. 정보공개에서 좀 찾아보고 했더니 매장 수는 이미 줄었고 홈페이지를 들어갔더니 다 창업에 관련된 내용이고 고객한테 이제 매장을 위한 정보 자체는 없더라고. 그래서 그런 생각했어. 상담 오시는 이제 가맹사업을 준비하시는 대표님들한테 항상 말씀드린 내-, 내용이 뭐냐면은 가맹점 하나를 출점을 하더라도 진짜 내 새끼를 출산한다는 개념으로 해서 정말로 공을 들여가지고 뭐 자리도 정말 좋은 데를 찾아야 되고 오픈해서 매출이 잘 나오면 다행이겠지만 안 나오게 되면 어떤 식으로 지원하고 정말 밀착 관리를 해줘야 되거든. 그래서 이 매장이 결론 잘 돼야지 네이버 키워드 광고든 뭐 메타 광고든 여러 가지 광고 채널에 몇백만 원, 몇천만 원 쓰는 것보다 정말 잘 되는 매장 하나를 오픈하는 게 일억의 광고 효과가 있다라고 표현을 하는데, 이 매장을 잘 관리해서 하나씩 하나씩 늘려나가면은 그게 내실 있고 탄탄하게 성장을 하는 건데, 요즘 프랜차이즈 본사들은 그렇게 진행한다는 게 없는 것 같아. 그러니까 다 비슷한 것 같아. 후킹될 만한 요소, 뭐 매출 얼마다, 뭐 가시적인 거 만들어서 기획해서 빵 터트린 다음에 허위 과대 광고가 심하니까 그거 보고 창업하시는 분들은 들어왔어. 근데 수치상으로는 폐점이나 계약 해지, 뭐 계약 종료가 없는 것 같지만 이 년 뒤에 봐야 되는 게 통상적으로 점포 임대차가 이 년 계약이란 말이야. 그러면은 점주는 시작하자마자 첫 달부터 적자일 수도 있는 건데 임대차 계약 기간 때문에 어찌됐든 간에 버티거나 그거조차 이 버틸 여력도 안 되고 이 비용을 감당을 못하면은 어쩔 수 없이 계약 기간 내에 해지를 해서 나가거든. 원상복구 의무 때문에 철거비랑 뭐 또 비용이 들어가고, 그러니까 이게 악순환인 거야. 가맹사업을 준비하거나 가맹점으로 창업을 하시는 분이 있, 있다라고 하면은 그 본사의 교육 시스템이 어떻게 되고 커리큘럼이 어떻게 되고 매장 관리는 어떻게 해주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하는지에 대해서 꼼꼼하게 살펴봐야 되는 거예요. 여기서 뭐 가맹비 할인이 뭐고 뭐가 얼마고 뭐 매출이 얼마나 하고, 이거는 본사의 장점적인 요소를 보여주는 거일 뿐인 거고, 내실에 대한 부분을 판단하는 게 중요해. 다음에 설명을 해주겠지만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매장이 몇 개였을 때 필수 인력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그게 없이 멀티 개념으로 해서 다 진행을 한다? 이거는 조금 관리가 안 될 수 있다는 여지가 있는 거지. 그래서 좀 조심해야 돼. 그래서 뭐 안타깝지만 여기 뭐 사장님은 내가 좀 친해지면은 조언을 좀 몇 가지 드리고 싶은 것도 있었지만 어찌됐든 프랜차이즈는 계속 강조하는 시스템이랑 그 시스템에 속해 있는 교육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를 꼭 알아줬으면 좋겠어.